자, 형님들 안녕하세요. 카라입니다. 자, 오늘 4월 5일 수요일 드디어 이제 알비노분지 던전이 이제 업데이트가 됐죠. 저도 그래가지고 아직 못 가봤는데 알비노 던전을 한번 가봐가지고 뭐 사냥터의 이런 경험치라든지 몬스터라든지 이런 걸 한번 구경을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입장 방법은 일단은 던전에 들어가서 특수 던전의 알비노분지 여기로 일단은 들어가면 되고요. 드랍하는 아이템들을 보면은 뭐 검은빛 비늘, 요게 이제 보스방에 들어갈 수 있는 아이템이죠. 검은빛 비늘, 그 다음에 알비노 혼영, 뭐 증표 같은 거고요. 뭐 전강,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. 한번 들어가서 한번 잡아볼게요. 자, 일단 알비노 분지로 일단 들어왔는데 아이나사드 기준으로 경험치 대략 한 270만 정도 먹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네, 알비노 디어도 일단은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요. 지도를 보면은 일단은 여기 좌측이네요. 좌측이랑 이제 여기 폭포가 있는 우측, 네, 여기 두 군데로 나눠져 있는데 현재 좌측에서는 경험치가 아이나사드 기준으로 대략 270만 정도, 네, 먹는다. 네, 물론 이거 제 캐릭 기준입니다. 캐릭마다 먹는 이제 경험치는 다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네, 제 캐릭 기준으로 보면은 이 정도 먹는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. 자, 여기서는 일단 무작위 텔레포트는 안 돼요. 그쵸? 일단 텔레포트를 눌러도 텔레포트가 불가능한 지역이다 라고 일단 나와 있고, 자, 요번에는 저기 폭포 쪽으로 한번 가가지고 한번 몬스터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개인 던전이라서 뭐 안전하게 뭐 사냥을 할 수도 있고 뭐 남들한테 뭐 피해를 받거나 뭐 그런 것도 없기 때문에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그런 던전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. 자, 여기서는 일단은 지금 아이나사드가 아닌 용옥 기준으로 대략 경험치가 한 280만 정도 먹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. 자, 그렇다면은 드다를 먹으면은 경험치가 와 470만 정도 먹네요. 뭐 몹에 따라서 500만을 먹는 이제 몬스터들도 있고 500만, 470만, 네, 요 정도 일단은 먹는다 라고 일단은 뭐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경험치가 생각보다 엄청 많이 주는데요. 웬만한 오마네타 몬스터보다 경험치는 훨씬 많이 줍니다. 자, 그렇다면 여기서 각성의 가루를 한번 먹어볼 텐데, 자, 각성의 가루 같은 경우에는 일단 제작에 들어가가지고 기타에서 맨 밑으로 내려보면은 알비노 분지라고 있습니다. 자, 각성의 가루. 자, 요거를 이제 한번 먹어볼 텐데, 요게 이제 어떤 거냐? 요거를 먹으면은 지금 이제 비성공 몬스터들이 성공으로 다 죄다 바뀌거든요. 자, 재료는 일단은 상급 축복가루 25개, 그 다음에 알파스의 집념 10개, 요걸로 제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이렇게 제작이 됐고요. 여기서 일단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확실히 먹으니까 몬스터들이 이제 성공 몬스터로 바뀌기 때문에 거의 뭐 폭진 사냥하듯이 이렇게 알아서 다 딸려오는 모습이죠. 자, 이렇게 일단 보면 되겠습니다. 일단 뭐 스펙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 캐릭 기준 288방, reduction 기준으로 지금 사냥용 reduction이랑 일반 reduction이랑 합치면은 대략 한 86 정도 나오는데 일단 제 캐릭 기준으로는 나쁘진 않습니다. 자, 여기서도 일단은 중요한 게 지금 이제 저도 이제 글을 조금 보니까 무과금으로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두 번째 폭포 지역이죠. 이쪽에서는 몹이 몰리면은 좀 아프다라는 좀 얘기를 좀 들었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뭐 스펙이 조금 낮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모니터링을 어느 정도 하면서 어느 정도 내가 사냥을 돌아가는지 한번 체크를 한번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직 이게 알비노 분지가 오늘 업데이트가 되고 아직까지 많은 정보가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한 번씩 눈팅을 하면서 사냥 시간이라든지 뭐 지속력이라든지 이런 걸 한 번씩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성공 몬스터를 처치를 하면은 이제 보스방에 갈 수 있는 이제 검은빛 비늘이라고 이제 나오는 재료템이 나오는데, 이거는 지금 뭐 얘기를 들어보니까 거래소에서 거래가 된다고 해요. 그래서 거래소를 잠깐 한번 보면은 아직 저희 서버에는 올라온 건 없습니다. 네, 올라온 건 없고 혹시 다른 서버에 올라온 것들이 있나? 자, 요게 이제 그 NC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검은빛 비늘의 이런 시세인데, 야, 뭐야 이거 데스나이트 4서버에는 100다이아에 올라오네? 검은빛 비늘 1000다이아, 그 다음에 기르타스 3섭 3000다이아, 3000다이아, 8000다이아, 10,000다이아, 10,000다이아. 이런 식으로 검은빛 비늘이 거래소에도 일단은 거래가 되고요. 예, 거래소에서 이제 올라온 모습도 확인을 할 수가 있네요. 뭐 시세 같은 경우에는 또 오늘이 첫날이고 아직까지 뭐 많은 정보가 없어가지고 검은빛 비늘이 뭐 드랍을 자주 하는지 뭐 어떻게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요거는 뭐 시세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. 네, 그냥 참고만 하시고 거래가 된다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던전이다 보니까 새롭게 알비노의 혼령이라고 증표가 나오는데, 자, 요걸로는 이제 성장의 물약, 네, 요거를 또 이제 또 만들 수가 있고요. 100개를 모아가지고 축복가루 50개 하면은 경험치가 이게 20%인가? 20%죠? 20%. 또는 여기서 등록으로 이제 가면은 새롭게 또 컬렉션들이 추가가 되었습니다. 뭐 물리방어력, 근대, 뭐 피통, 그 다음에 명중, 경험치 획득량 증가, 뭐 reduction, 이런 식으로 이제 또 컬렉션들이 총 몇 개냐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. 네, 6개가 새롭게 또 추가가 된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번에는 이제 부캐로 넘어가가지고 스펙이 조금 낮았을 때 몹의 이제 데미지라든지 이런 거를 한번 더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들어와서 일단 각성가루를 한번 먹어주면은, 자, 몬스터들이 이렇게 또 달라붙게 되죠. 자, 현재 226방, 228방의 마방으로 사냥을 하고 있는데, 그래도 피통이 조금 달긴 답니다. 지금 보면은 뭐 한 2, 3 정도 이런 식으로 데미지가 있는 것 같은데 뭐 많이 아픈 정도는 아니고요. 요 정도면은 뭐 풀로 사냥이 돌아갈 것 같습니다. 근데 경험치는 지금 6캐릭 기준으로도 뭐 198만 뭐 요 정도 먹고 있는데, 야, 근데 경험치는 진짜 만족스럽긴 하네요. 하루에 1시간밖에 사냥을 못한다는 게 제일 아쉽긴 한데, 뭐 리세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또 대박으로 경험치를 획득할 수 있는 사냥터가 추가가 되었으니까 상당히 뭐 만족스러운 그런 패치겠죠. 거기다 세이프티 존에다가 뭐 검은빛 비늘을 먹어가지고 보스를 잡으면은 뭐 신규 전설 변신, 또 뭐 영웅템, 뭐 전설템, 뭐 요런 것들도 준다고 하니까 한번 대박을 노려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근데 몬스터의 리젠은 저 폭포보다 여기 밑에 쪽이 훨씬 더 많은 것 같은데? 좀 전에 저게 본캐로 폭포 쪽 갔을 때는 요 정도까지는 몬스터가 안 몰렸거든요. 리젠 속도 자체는 요쪽 밑에 쪽이 훨씬 더 많은 것 같습니다. 자, 폭포 지역에서는 요 캐릭으로 일단 독이 걸리네요. 네, 독이 걸리면은 이제 피가 쭉쭉쭉 다는 모습을 또 볼 수가 있죠. 아까 본캐로 왔을 때는 뭐 마방이 높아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본캐였을 때는 사냥터에서 그 독이라든지 이런 게 안 걸렸거든요. 근데 여기 알비노분지 폭포 쪽은 228짜리 마방 레벨 79. 네, 요 캐릭으로는 일단은 독이 걸립니다. 물약을 이제 계속 보면은 이제 드링킹을 하고 있거든요. 한 개씩 한 개씩 먹는 모습을 일단은 뭐 볼 수가 있습니다. 뭐 그렇게 아프지는 않고 일단은 뭐 물약을 격수 기준으로 어차피 사냥터의 시간 제한이 1시간이기 때문에 저랑 이제 비슷한 스펙의 분들이시라면은 그냥 물약 82% 꽉꽉 채워가지고 그냥 들어오면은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요렇게 가지고 일단은 NC의 신규 던전 알비노분지, 자, 개인용 던전이 일단 업데이트가 됐습니다. 일단 뭐 간략한 평을 말씀드리자면은 일단은 뭐 경험치 자체가 상당히 좋습니다. 아직 뭐 보스방은 들어가 보질 못해가지고 보스방 뭐 리뷰는 못하겠지만 혹시라도 뭐 검은빛 비늘을 획득을 하게 되면은 네, 보스방도 리뷰를 한번 할 수 있도록 하고요. 경험치 자체가 정말 만족스럽습니다. 거기다가 하루에 1시간씩 이렇게 사냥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또 NC에서 레벨 제한을 일단 75로 예, 생각보다 높진 않아요. 저기 뭐 다른 뭐 월드 던전 같은 경우에는 뭐 80레벨, 85레벨 요런 식으로 지금 뭐 레벨 제한을 걸어둔 데가 많은데 지금 여기 특수 던전 알비노 분지는 렙제가 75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일단 75만 잘 찍으면은 리셀을 하시는 분들이 또 요즘에 정말 많지 않습니까?
그렇기 때문에 리셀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75레벨부터 하루에 뭐 비록 1시간이지만 사냥을 하면서 뭐 컬렉션 증표도 채우고, 네, 경험치도 획득을 하고 뭐 일석이조인 이런 사냥터 업데이트가 아닌가 싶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요번에 또 개인 던전이지 않습니까 이게? 그래가지고 상당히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뭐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뭐 사람들한테 스트레스를 받거나 뭐 눈치 보면서 광역을 쓰거나 뭐 그런 걸 안 해도 되고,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그대로 내가 하고 싶은 플레이, 내가 하고 싶은 게임 뭐 그대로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개인 던전이 앞으로 또 뭐 추가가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런 식으로 하나씩 나오는 거는 개인적으로는 좀 만족할 만한 업데이트가 아닌가 싶습니다. 오랜만에 이제 NC를 이제 칭찬을 하게 되는데, 요런 사냥터, 좋은 사냥터, 중립들도 눈치 안 보고 사냥할 수 있는 사냥터, 요런 것들도 뭐 많이 만들어주는 거는 또 뭐 문제가 되겠지만 그냥 간간히 하나씩 이런 식으로 만들어준다고 하면은 유저들로 하여금 좀 반응이 괜찮지 않을까라고 일단은 뭐 생각을 합니다.